둘, 셋. 와, 박수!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웃음꽃 활짝 피게 하는 어린이를 위한 도우미부터
마술 너무 재밌었어요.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말로는 표현 못할 진한 사랑의 메신저, 생애 최고의 순간을 선물하는 고마운 프러포즈 도우미. 여기에 손님들 기분 훨훨 날아가게 하는 홍보 도우미까지.
나비야 나비야 어디 날라오느라.
웃음과 감동을 전해주는 별별 도우미들을 소개합니다. 어린이들의 낭랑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 창원의 한 유치원. 이곳에 바로 첫 번째 도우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참 귀여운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도우미는 아니겠죠?
네, 어린이들은 아니고요.
예.
그렇다면 선생님일까요?
저는 아니고요. 조금 있으면 곧 오실 거예요.
선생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유치원에 나타난 한 남자. 이분이 바로 첫 번째 도우미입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왔습니다.
어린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물해달라는 선생님의 요청을 받고 도움을 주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왔다고 하는데요. 도착하자마자 진지한 표정으로 세우고 붙이고 쉴 틈 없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네, 아주 작은 무대가 완성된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보기 위한 인형극 세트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제 불러주시는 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제가 직접 손으로 네, 제작을 한 인형극 세트입니다. 네, 괜찮죠? <laughs>
무대뿐 아니라 인형극의 주인공도 모두 창우 씨의 입을 통해서 탄생하는데요. 공룡, 호랑이, 사냥꾼, 돼지 목소리까지 내는 다재다능한 도우미.
어디서 친구들 노랫소리가 들리는군. 안녕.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들. 일 인극이라서 혼자서 한 다섯 명의 목소리를 어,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겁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린이들이 깜짝 놀랄 만한 공연 준비는 계속됐는데요. 활활 타오르는 새장 속에서 순식간에 살아있는 하얀 새가 나타나고 작은 종이봉투에서는 긴 막대가 끊임없이 뽑혀집니다.
네, 이거 뭐 자주 보는 마술인데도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어른들만을 위한 마술들을 많이 했었는데, 아, 이제 어린이 친구들에게 공연을 보여주니까 굉장히 순수하고 반응도 좋고 또 그리고 저랑 무엇보다 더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렇게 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공연, 어, 마술 그리고 인형극 공연을 이제 결합해서 이렇게 찾아가는 인형극을 마술 공연, 인형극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큰 기대와 함께 입장한 어린이 관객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마술도 보여줄 거고 인형도 보여줄, 인형극도 보여줄 건데요. 어, 우리 친구들 마술 좋아해요? 어, 얘들아.
과연 오늘 공연도 성공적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숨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신기한 마술쇼에 어린이 관객들 대만족. 커다란 환호와 박수는 자동입니다.
하나, 둘, 셋, 후아! 어, 비둘기야. 어, 진짜로 만들어 볼까요? 어, 자, 이번에도 하나, 둘, 셋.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우와, 박수!
와.
이야.
어린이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죠.
둘, 셋. 우와, 박수!
아이들의 반응이 정말 뜨겁네요.
어, 얘들아, 비둘기 집이다.
네.
마술 너무 재밌었어요.
드디어 공연의 하이라이트인 인형극이 시작됐는데요. 귀여운 인형들의 열연에 관심 집중. 어린이들의 마음을 제대로 사로잡은 어린이 도우미 활약. 그야말로 대성공입니다.
나는 두더지인데요. 아저씨는 누구세요?
나는 사냥꾼이다.
어, 사냥꾼. 저는요, 땅속을 마구마구 다녀요. 그럼 안녕.
야야야, 야, 이 녀석이 또 들어갔네.
오늘요, 공연 재밌었어요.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공연을 하면 어, 굉장히 힘들기도 한데 우리 친구들이 또 웃어주고 이렇게 박수 쳐주면 저 또 활력이 생기고 하다 보니 어, 이제 다른 곳에서도 저를 불러주시는 데만 있으면 제가 힘들더라도 어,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우미를 찾아온 이곳은 창원의 한 오피스텔. 로맨틱한 장식품들이 가득한 이곳에서 과연 어떤 도우미를 만날 수 있을까요?
연인으로 보이는 분들의 사진이 여기저기 가득한데요.
아, 오늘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이분들을 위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바로 사랑의 메신저 프러포즈 도우미인데요. 예쁜 풍선은 물론이고 색색깔 꽃잎을 뿌린 로맨틱한 길, 그리고 두 사람만의 케이크까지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공간이 완성됩니다.
프로포즈라든지 기념일, 생일 그런 이벤트들을 어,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또는 혼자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몰라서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이벤트 공간으로요. 두 분만을 위한 이벤트 카페입니다.
드디어 프러포즈 주인공들이 등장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예비 신랑 몰래 여성분이 용기를 내어 준비한 깜짝 이벤트인데요.
와.
영문도 모른 채 여자친구를 따라 입장한 찬우 씨. 가슴이 두근두근대는 촛불길을 따라 들어와 보니 사랑이 퐁퐁 솟아나는 둘만의 특별한 공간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유진 씨의 깜짝 프로포즈의 이벤트에 많이 놀란 것 같죠?
정말 부러우면서도 와,
안쯤 되나?
이게 깜짝 놀랐는데 이게 저도 했었는데 갑자기 받으니까 얼떨떨하면서 좋고, 어 뭐야 이거.
여성분의 용기가 대단하네요.
놀랄만한 감동 프로포즈는 계속됩니다. 유진 씨가 보내준 사진과 이야기로 프러포즈 도우미가 제작한 아름다운 영상이 시작됐는데요. 진심이 가득 담긴 유진 씨의 프로포즈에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깊어집니다.
남자친구가 오히려 더 감동하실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너무 사랑스럽고 더욱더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드네요. 진짜 고맙네요.
감동 백 배, 사랑 백 배, 특별한 날에 어울리는 특별한 요리까지 준비됐으니 달콤한 말이 절로 나옵니다.
고마워. 사랑해.
그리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사랑의 세레나데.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아, 대표님이 직접 노래도 불러주시네요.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프러포즈 도우미라면은 혼자서 음식도 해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또 마술도 해야 되고 또 축가도 불러드려야 되니까 혼자서 한 일 인 오 역 정도는 충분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사랑을 전하는데 서투른 당신을 위한 프러포즈 도우미. 사랑이 이뤄지는 그날까지 그 활약은 계속됩니다.
이렇게 프러포즈 받을 줄 꿈에도 몰랐는데 이렇게 받게 돼서 진짜 행복하고요. 또 이런 장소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노래도 듣고 또 마술도 받고 또 감동도 받고 되게 좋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면서 쭉 더 많은 사랑을 해주면서 살 것 같아요.
어디선가 무슨 일이 생기면 반드시 출동하는 별별 도우미. 그 마지막 주인공은 요상한 장비를 들고 가는 바로 이 두 남자.
네, 저거 어디에 쓰는 장비일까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이제 혹시 행사할 때 보셨으면 키다리 아저씨라고 아시죠? 키다리 아저씨가 타고 다니는 신발입니다. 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감추기 위해서, 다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감추기 위해서 입는 바지고요.
그러니까 가게 개업식이나 축제 현장에서 자주 나타나는 키다리 피에로입니다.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의 키다리로 변신하는 일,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처음이라서 그런지 아, 중심 잡기 너무 힘들어요.
자, 더 내려가봐. 다리 모으고, 다리 모으고, 앞으로 쏠려야 돼.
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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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손 괜찮나?
처음 배우시나 봐요.
아파요.
짜증내는 거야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자, 힘, 자, 힘 주고. 아. 천천히, 천천히. 어. 자, 보폭을 넓게 안 해도 돼. 처음이니까 좁게 좁게 움직이면 돼.
홍보 도우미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 키다리 피에로 장비 위에서 균형을 잡은 후엔 걸음마떼기 훈련에 돌입. 사람들 눈길 잡아 관심 집중시키려면 화려한 몸동작까지 익혀야 합니다.
한 발 한 발 걷는 게 너무 힘든데 마치 옛날에 걸음마 떼는 느낌인 것 같아요.
키다리 피에로를 보고 반가워하는 꼬마 손님들.
공주 모양 줄까요? 멍멍이 줄까? 멍멍이. 멍멍이? 한 멍멍이.
어린이들을 위해 즉석 선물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노란 풍선은 어느새 귀여운 강아지가 되고 초록색 풍선은 멋진 칼로 변신합니다.
칼 만들어줘서 고맙고 피에로 아저씨 봐서 신기해요.
드디어 홍보 도우미가 출동할 시간! 식당을 개업한 사장님이 키다리 피에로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시작한 것은 바로 분장. 사람들에게 친근감 있고 재미있게 다가가기 위한 필수 코스입니다.
네, 직접 분장을 다 하시네요.
아, 솔직히 화장 처음에 되게 어렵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스킨로션은 잘 안 바르잖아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저희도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늘어나고 <laughs> 실력도 늘어나고 지금은 뭐 웬만한 여자분들보다 저희가 또 낫다고 볼 수도 있죠.
우리 정말 키다리 아저씨 같나요?
우리 정말 키아씨 같나요?
신나는 음악과 함께 키다리 피에로의 진면목을 발휘할 때가 왔습니다. 조용했던 식당 앞은 키다리 피에로의 화려한 춤으로 가득 채워졌는데요. 어떠세요? 멋지죠?
네, 어, 춤도 잘 추시네요.
네, <laughs> 그러게요.
덕분에 줄지어 가게로 들어서는 손님들. 그리고 이어지는 뜻밖의 선물 공세에 가게 호감도 급상승하니 사장님도 손님도 이보다 좋을 수는 없겠죠?
하트는
감사합니다. 남편한테도 못 받던 꽃을 여기서도 받고 그래서 고기 맛도 더 좋고 분위기도 좋네요.
분위기 좋고 기분도 좋고 키다리 피에로 홍보 미션 성공입니다.
나비야 나비야 어디 날라오느라 호랑나비 나비 꿈을 꾸며 오느라.
고객님이 불러와 주신다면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겠습니다.
고객님께
나의 행복보다 남의 행복을 위해 어디든 달려가 최고의 서비스로 감동을 주는 우리 곁에 별별 도우미들. 도움이 필요할 때 손을 내밀어주는 그들이 있기에 우리의 삶이 더욱 가벼워지고 행복해지는 게 아닐까요?